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말씀하여 주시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천 중에서는 여러 직업이 있잖아요. 그 여러 직업이 있는 분들을 만나다 보면 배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하루는 그 정신 분석이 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울증이 시작될 때, 그리고 우울증이 심각해질 때 사람이 겪는 증상 중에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희노애락이 점점 희미해지는 경향이 있대요. 아니면 분노나 슬픔은 명확해지는데 기쁨이나 사람들이 느끼는 감격과 감탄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대요. 맛이 없거나 멋이 없는 그, 그런 현상도 일어난대요. 계절이 바뀌어도 계절이 바뀌는 걸 잘 모르겠고, 아, 그리고 계절이 바뀐다 그래도 그 계절 고유가, 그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명확한 나라니까 계절 고유가, 고유가 갖고 있는 매력들이 있는데 그 매력들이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목사님은 희노애락이 선명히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저는 그때, 아, 나는 기쁘고 그리고 슬프고 즐거운 것들이 상당히 선명한 사람이구나. 그게 사뭇 감사했던 시간이 있습니다. 영적으로도요, 희노애락이 선명한 데서 희미한 대로, 영적인 감각이 선명한 데서 무감각한 곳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영적인 우울증이라 부를 수 있는 영적 침체가 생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빈칸 채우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절과 오 절인데요. 같이 한번 써볼까요? 무슨 메시지일까요? 그 성은 누구의 목소리도 어떻게 하지 않았고 어떤 권고도 어떻게 하지 않았다. 여호와를 무엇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무엇하지도 않았다. 뭐뭐 하지 않았다가 한 구절에 네 번이나 나오고요. 불의한 사람들은 무엇을 모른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무감각에 대한 표현인데요. 준비되시는 분들부터 카톡창에 좀 써주시겠어요? 다섯 가지 표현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와, 남승현님 진짜 빠르네요. 훌륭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오, 이혜인님이 제일 빠른 거군요. 아닌가? 아, 예, 남승현님이 제일 빠르네요. 야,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성은 누구의 목소리도 듣지 않았고 어떤 권고도 받아들이지 않았다. 여호와를 신뢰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도 않았다. 불의한 사람들은 수치를 모른대요. 자, 이것이 이제 영적인 그 마비로 나아가는 단계고요. 영적인 통증이 있었을 거예요. 처음에는 죄를 짓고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니까 영혼의 통증도 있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송한 마음, 또 두려운 마음, 죄책감은 나쁜 거지만 죄의식들이 있었을 텐데, 아, 그것들에 대해서 방치하니까 영혼의 감각이 마비되었고, 그리고 심판이 다가오고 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앞에 다가온 이 멸망의 사인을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통증은요, 방, 방치하면 점점 점점 사람의 영혼의 감각을 마비시킵니다. 어, 나 이거 경험해 처음에는 막, 아, 이거 하나님한테 돌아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다가 점점 점점 어, 잘, 잘 모르겠다. 그래서 교회에서 기도 제목이 뭐예요? 그랬는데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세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 직, 고난을 주시고 뭔가 하나님이 내 영혼에 수술을 하기 직전인데, 야, 그걸 보지 못하고, 야, 진짜 이렇게 내 아, 앞에 찾아온 문제들에 대해서 의식하지 못하는 거. 여기서 우리는 스바냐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진단을 좀 볼 수 있어요. 스바냐 삼 장은요, 영적 마비의 단계를 진단합니다. 여기서 잠깐, 스바냐는 몇 묶음으로 되어 있다 그랬죠, 여러분? 몇 묶음? 세 묶음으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심판하고, 두 번째는 어제 우리 어디 심판했어요? 하나님께서? 열방 심판했죠. 열방을 심판하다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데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금의 상태를 진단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스바냐에 대한 진단과 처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의 목적이 내일 등장하게 될 텐데, 스바냐 삼 장은 영적 마비의 단계를 진단합니다. 여러분 채팅창에 써주시겠어요? 스바냐 삼 장 초반은 영적 마비 증상의 단계를 진단합니다. 스바냐 삼 장의 초반부는 영적 마비의 단계를 진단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외면하는 거예요. 뭐를 외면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일단 듣지 않아요. 아, 저게 진짜 맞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 알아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에 내가 귀 기울이지 않아요. 동의하지 않아요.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지만 내 마음에서는 아, 난 동의 안 할 거야. 아, 나는 복수할 거야. 아, 오늘 나 예배 드리지만 나 순종하지 않을 거야. 말씀을 듣고 따르지 않아요. 여러분, 로마서에서 믿음은 뭐에서 난다 그래요? 믿음은 우리의, 그렇죠, 이나래님. 저는 이나래님이 왠지 맞힐 것 같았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어디서 난다 그랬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난다 그랬어요. 그러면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으면 뭐가 생길 수 없어요? 뭐가, 어, 들음에서 나고 들음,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난다 그랬으니까, 그렇죠. 믿음이 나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믿음이 약해지기 시작해요. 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두려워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사람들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단계인 불신을 향해서 나아가죠. 그리고 불신이 심해지기 시작하면 세 번째 단계인 침체. 침체라는 건 간단한 거예요. 내가 예배를 가든 안 가든 하나님과의 거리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권태가 생기는 거예요. 저요 쳐보는 거예요. 저는 예배대에 가서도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졌다라는 걸 확실히 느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랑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안 듣고 그분에 대한 믿음이 약해져서 눈물이 흐르고 또 호흡이 나오고, 아, 나는 하나님과 멀어졌구나.
그리고 네 번째 단계에는 영적인 감각을 상실해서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정확히 뭔가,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이런 스바냐와 같은 진단이 일어날 때는 이 진단을 역으로 이렇게 우리가 보면 오히려 처방이 있는 거예요. 주황색이 제일 끝에 있는 심각한 단계고 노란색이 제일 이렇게 완화된 단계잖아요. 이걸 거꾸로 가볼게요. 마비가 된 거를 인정하는 거예요. 영적 마비의 증상에 대한 처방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 나 마비가 됐다. 여러분이 저요한 것처럼 아, 나 마비됐어요. 영적인 감각이 희미해졌어요. 영적 희노애락이 없어요. 두 번째는 그래서 말씀을 경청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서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하는 것처럼 Essentialist에서 머무는 거죠. 여러분, 머무름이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채팅창에 써보시겠어요? 영성은 두 가지입니다. 물러감과 나아감. 써보시겠어요? 예수님께서 물러감과 나아감의 영성이 있었어요. 사람들과 세상에 대해서는 물러가셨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머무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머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가장 명확한 키가 되는 거예요. 왜 Essentialist를 합니까? 솔직히 Essentialist를 하면 이걸 준비하면서 좋은 게 있고 어려운 게 있는데 준비하는 게 참 어려워요. 그리고 좋은 거는 저 자신한테 말씀 공부가 됩니다. 근데 제가 무엇보다 이거를 하는 가장 그 명확한 이유는 여러분 믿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이걸 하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시대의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제가 지금 잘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마비가 되어 있던, 여러분이 영적 희노애락이 약해져 있던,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던 시간이 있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불신과 침체의 시간이 있었던, 지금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마비가 된 사람이 병원에 가면 치유가 되기 시작하듯이 영적으로도 희노애락이 사라지고 영적 감각이 죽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앞에서 머무르기 시작하면 영적인 감각은 회복될 것입니다. 때로 말씀은 스바냐처럼 심판을 불러오지만 심판의 말씀조차 영적인 진단과 같아서 결국 회복의 처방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진단과 처방, 이 단어는 참 중요합니다. 채팅창에 한번 써보시겠어요? 그 우리들 교회를 인도하시는 그 김양재 목사님은 제가 여성 목회자 중에 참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분이세요. 진단과 처방, 여러분 채팅창에 한번 써보시겠어요? 이분은 성경을 읽으시면서 진단과 처방이라는 단어를 참 자주 사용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진단해 주시는 거예요. 어, 너가 왜 그런 고난을 당하고 있냐면, 어, 너가 왜 그런 심판을 당하고 있냐면, 하나님 말씀을 읽다 보면 그 너가 죄가, 죄를 지어서 그런 거야. 아니면 너가 죄가 없어도 온전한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지금 헬스를 하듯이 훈련을 해야 되는 시간인 거야. 지금 사단이 너를 무너뜨리려고 유혹하는 거야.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진단이 있고요. 그 진단과 함께 주님은 처방도 주세요. 너 이렇게 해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여러분 축복합니다. 원하시는 분들 아멘 하세요. 저는 여러분이 말씀을 볼 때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문제와 갈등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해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아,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약을 먹어야 하고 또 어떻게 스트레칭을 해야 이 오십견이 맺혀있는 어깨나 그리고 연약해져 있는 무릎 연골이 나을 수 있을지 물리치료든 아니면 약 처방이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필요한 처방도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어떤 문제를 지적하실 때 하나님이 나 죄지었다고 하는구나 무서워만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아픈 말씀이 도리어 우리에게 회복의 계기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요. 아, 저는 어제 이제 어깨에 가지고 있는 오십견 때문에 그 정형외과에 갔는데 주사를 내주, 놔주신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이건 진짜 목사님의 어깨를 낫게 하는 주사고 몇 번 더 맞으실 텐데 맞으실 때마다 그날 조금 아프실 수 있습니다. 이 주사가 치유를 위해서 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염증을 불러일으키거든요. 염증이 생기면 아픕니다. 근데 새 염증이 생겨야 지금 옛날 염증에서 생겼던 석회질이 오히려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정확히 이해가 안 됐지만 치유를 위한 통증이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배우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 같아도 끝내는 마비된 영혼의 기쁨과 평안을 회복시키시고 감각을 회복시키십니다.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문둥병처럼 무감각하고 안 아픈 것보단 차라리 영혼의 통증을 느끼고 문제를 느끼는 것이 낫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경청하는 것을, 그 앞에 머무는 것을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영적으로 부족해요. 죄를 지었어요. 무감각한 게 있어요. 영적 기쁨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단해 주시고 처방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있습니까? 또 그 말씀을 따르고 있습니까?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Essentialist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아, 저는 말씀을 사모해서 이 자리에 계속 모이시는 이백여 분의 청년분들이 아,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준비하는 게 이렇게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어도 야, 그래도 우리 청년들처럼 이 밤에 모여서 말씀 듣겠다고, 말씀 공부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 게 얼마나 좋아. 저희 아내가 늘 하는 말인데 같이 말씀 공부하자고 모여주는 사람이 있을 때 감사하게 잘 준비하래요. 진짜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배우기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이 자리에 모아주셨어요. 이 얼마나 아름답고 놀라운 일입니까? 자, 여러분, 우리 그 채팅을 통해서 여기 계신 분들 축복할까요? 여기 계신 모두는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한번 써주시겠어요? 여기 계신 모두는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너무 감사해요. 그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따르십시오. Essentialist를 통해서 스바냐의 말씀을 통해 진단과 처방을 모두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좋아하시는 이제 그 빈칸 퀴즈 또 나옵니다. 빈칸 퀴즈 볼까요? 칠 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난 너네가 이럴 줄 알았어 라고 얘기하세요. 난 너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었어. 개인적으로 스바냐 삼 장 칠 절은 성경에서 가장, 그 스바냐에서 가장 슬픈 구절 중에 하나예요. 김노아님, 아, 너무 잘 써주셨네요. 써주신 분의, 분 중에 한 분 추첨해서 그 우리 대표 엠씨나 혹은 회계 엠씨님이 꼭 좀 그 기프티콘 보내주세요. 약간 지연 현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좀 선별해서 잘 해서 드릴게요. 맞아요. 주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적어도 너는 이스라엘아 유다야 너는 나를 경외하고 내 말을 주의 깊게 듣고 소중하게 듣고 흘려듣지 않고 내 가르침을 받아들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다. 너희가 그런 사람이면 그러면 내가 그들을 징벌한다고 해도 그들이 있는 곳, 너희가 있는 곳 예루살렘과 유다를 멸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었어. 그러나 너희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하는 짓마다 죄를 짓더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 드러나냐면 하나님께서 마음에 이렇게 상한 게 느껴지죠. 하나님이 지금 상처를 받으셨어요. 근데 왜 상처를 받는가? 제일 큰 상처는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는 상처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가지셨던 사랑과 기대만큼 나의 죄와 하나님을 향한 외면에 대해서 상처를 받으시는 거예요. 어, 제가 만약에 옆집에 있는 분이 외도하는 가정이 생겼다 그러면 저는 참 어, 놀라고 어, 이런 일이 있구나 싶을 거예요. 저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면 그 생기는 충격과는 비할 수 없겠죠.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과 기대했던 사람에게 받는 상처에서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진노하실까? 왜 이렇게 슬퍼하실까? 그 슬픔과 진노와 심판 안에는 우리를 향한 사랑과 기대가 들어있다는 것이에요. 심판 뒤에 숨어있는 본질은 뭐냐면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심판과 진노 속에 나를 향한 사랑과 기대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채팅창에 한번 써주시겠어요? 모든 선지서의 심판과 진노 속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과 기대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모든 선지서의 심판과 진노 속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과 기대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써주세요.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과 기대는 심판과 진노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제가 아래 써놨는데요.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과 기대는 심판과 진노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주시면서도 난 너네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 나는 너희에 대한 상처가 있었어. 그러면서 내일 주님께서 그들을 향한 기대와 그들을 향한 사랑을 접지 않으셨음이 또 드러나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상처를 줄 수 있는 존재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상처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기대하시기에 나의 어떤 부분에 대해 아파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가장 상처를 받는 건 뭘까요? 우리가 죄를 짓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자녀로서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가장 큰 상처를 줄 수 있을까요? 오, 여러분 잘 아시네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상처는 나의 죄와 나의 실패가 괴로워서 그분을 떠나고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요한을 제외하고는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갔고요. 특별히 거기서 배신자 둘이 나옵니다. 가룟 유다와 베드로죠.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기회를 얻었지만 가룟 유다는 주님이 찾아올 수 없는 곳으로 달아나고자 했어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어디로 달아나냐면 죽음으로 달아납니다. 가룟 유다는 침묵이나 침체나 마비를 뛰어넘어 주님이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곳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것은 두말할 나위 없는 가룟 유다의 죽음이었죠. 물론 실제로는 사람이 죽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적어도 가룟 유다에게는 그것만이 자기가 하나님을 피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이 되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배워요. 하나님을 피해서 달아나는 사람에게 사단이 주는 마지막 도피처는 죽음이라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죄짓게 하려는 수준의 아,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피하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 침체를 경험하는 수준에서 우리를 이렇게 끝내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실제로 죽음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가장 큰 상처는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피해서 숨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실 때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적어도 나는 너는 나를 경외할 것이고 내 가르침을 받아들일 거야. 그러면 내가 그들을 징벌한다 그래도 그들이 있는 곳은 멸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었어. 근데 너희가 타락을 일삼았지. 이렇게 얘기하실 때 하나님 죄송합니다 라는 마음이 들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두 번째 적용입니다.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마음을 알아들이고요. 영원히 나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빨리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군요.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기대가 있으시군요. 그 마음을 알아들이고 그분께로 돌아가서 예배와 기도를 회복해야 합니다. 내가 죄를 짓고 주님을 멀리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진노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을 버리거나 멀리하고 싶어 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마음을 믿으면서 주님 앞에 머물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분께 돌아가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대해 열망을 가지십시오. 하나님과의 아, 시간 회복에 대해 열망을 가지십시오. 그런데 이미 그 이곳에 오신 분들은 그런 열망이 있는 분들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단계를 넘어서 여러분이 머무르다가 회복까지 경험하는 아름다운 축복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 텐데요. 가능한 분들은 음소거를 풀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가능한 분들 음소거 풀고 기도할 때 어, 하나님 아버지, 첫 번째로 기도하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내 영혼의 진단과 처방이 명확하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통해서 내 영혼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진단하고 처방하시는 것들이 보이고 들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기록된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진단과 처방을 듣게 해달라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사람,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만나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